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오랜만에 머독이랑 방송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저번에 머독이가 하는 더블유더블유이 게스트로 갔는데 이번에는 저의 부밀마을 세계로 초대를 해볼까 하는데, 일단 얘를 어떻게 꼬드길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냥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 건데 할 것 같아.
뭐야? 어, 나 방송 중.
진수, 나 방송 중.
어, 그걸 열심히 해.
아니 아니 잠깐만요. 이 새끼 눈치 깠다. <laughs>
어.
왜 끊어?
너 지금 미션이지?
미션 아니야. 방송 중.
얼마야?
없어 진짜.
어떤 단어야?
방송 중. <laughs> 야, 내가 이제 카트하고 있잖아. 동호형이라고 있어. 우리 미스틱 길드 마스터.
아, 그 사람이 길마야?
안 믿기겠지만 그 사람이 길만데, 내가 너를 미스틱으로 데려오면은 이게 되게 웃긴 상황이지 않을까 해서.
유튜브가 달달하게, 어?
유튜브가 달달하게가 아니라,
머독이를 미스틱에 초대해봤습니다. 키키키키키키.
진수야 스포는 <laughs> 하지 말고 개새끼야. 그게 아니라 그래도 오랜만에 카트 하고 싶어갖고. 어, 뭐가 좋아.
아, 근데 미스틱이 좋은데야?
야, 안 좋은 길드야.
무슨 씨발 내가 입단을 왜 해?
아니 그냥 이런 명목으로 한번 같이 해보자 해가지고 하는데, 뭐 혹시 알아? 니가 갑자기 미스틱 올수.
입단 테스트 정도는 뭐 할 수 있지.
오케이, 그럼 오늘 같이 한번 해보죠. 어, 오케이, 어, 어, hi.
어, 이거야?
<laughs> 야 잠깐만, 저 패션 나 옛날에 너 꿀벌 풍선 가지고 있냐 설마? 맞네.
왜?
<laughs> 너랑 마지막으로 카트 빵 했을 때 썸네일이 꿀벌 머독인가 그렇게 해놨거든 내가.
민수야, 이거 입단 테스트 어떻게 해?
일단은 내가 키를 알려줄게. 기본적인 드리프트 키, 부스터 키는 알지? 근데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갑자기 훅 하고 튀어나가 앞으로.
응. 음, 민수야, 또 카린이 처속이네?
<laughs> 아니 아니 진짜 브이원 붙은 엔진은 기능이 하나 더 추가가 됐는데, 아니 미션이 아니라
어? 미션 얼마냐? 어, 민수야 이엑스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가지 올라가지 이제 딱 쓰는 거야.
자, 여기서 오!
아이 뭐야, 잠깐만 붕.
붕괴!
<laughs>
<laughs> 붕괴!
야, 그러니까 내가 팁을 좀 주자면은 오히려 속도 낮을 때 쓰는 게 더 효율이 좋아.
아, 뭔지 알겠다. 근데 민수 너 버그 샀다는데?
와, 내가 무슨 버그를 써 내가.
민수 방금 버그 샀다는데 윈도우 세븐 버그?
아니 쓰말 그거 언제까지 해 그거를.
<laughs> 아, 일단 하는 거 알았어.
어, 어,
오케이. 그거 뭐 이제 시작하는 거야? 뭐 몇 분 때 하나 들어오는 거 그런 게 있나?
이 분이면 되지 않을까? 이 분? 야, 내가 너를 건들지도 않고 역전하지도 않을 테니까 난 뒤에서 너 지켜볼 테니까. 심지어 무한 부스터야.
씨발 키키 야 보였네?
아 진짜 카트에서는 욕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카트반에 욕이 있어.
뭔데?
응인가 응새끼, 그리고 아잉러미, 어?
<laughs> 뭐야? 그게, 그게 뭐야? 응인가가 뭐야? 응인가.
벽진인가? <laughs> 오케이, 출발만 써도 이겼다.
자,
좋아 좋아 좋아. 부스터 바로바로 써줘 그냥.
자 이거 아웃 in 아웃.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깔끔스.
나이스. 어 좋아요.
나 카트라이더 카러플 출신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씨발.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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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어.
어.
나 카러플 출신.
야 그냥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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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어.
오케이. 그리고 돌자마자 exceed 스페이 어, 어, 어 exceed.
익시드. 씨발! 뭐야 이거 민수야, 이거 주행 중 오류.
자.
다시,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시간 충분해, 시간 충분해, 시간 충분해. 어, 시간 충분해.
아, 씨발, 이거, 이거.
<laughs> 아니, 충분해, 충분, <laughs> 충분해, 충분해.
상징적 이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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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어, 돌고 스페이스바.
아까보다 빠른 듯?
어, 어,
아, 씨발, 이거 민수야, 이거 윈도우 텐 자꾸 이거 걸리고 뭐야, 버그 났어.
<laughs> 아니, 돌고, 돌고 익시드. 아니, 진짜 괜찮아. 근데 진짜 시간 진짜 괜찮아.
아, 엉인가, 씨발, 진짜.
그렇지, 욕 잘하자. 응인가 응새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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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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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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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어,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야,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아.
아, 씨발, 엉려나, 나 진짜.
야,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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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아, 아, 씨발.
아니야, 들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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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런 여유를 해도. <laughs>
아, 아,
오케이! <laughs> 좋았어, 진짜. 테스트 열 개 중에 하나 통과.
아, 하, 하나?
어, 하나, 하나, 하나.
어, 다음 뭐야? 이거 할만한데 이거?
아, 미스틱 들어오기 쉬워.
어, 네.
지금 이 빌리지 손가락 맵이 왼손이거든? 양손.
아, 이런 슈발 뭐야 이거?
진짜 이거는, 오케이, 삼 분 삼십 초. 자, 익시트 가자, 익시트 가자.
어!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씨발 이거 길을 개같이 냈네 이거.
<laughs>
나도. 자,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바로 부서 쓰고 가면 돼.
자, 자, 오, 방금 이뻤다.
어, nice, nice, nice.
여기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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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씨, 아, 아, 씨발, 민수야. 아, 나 진짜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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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가 돌아갈 줄 알고. 아.
아, 나 진짜 이거 서, 슬슬 막 부딪혀. 어?
<laughs> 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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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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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밀어줄게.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자, 좋아.
어, 어. <laughs> 가자, 가자. 어, 오케이, 붕쉐.
붕괴.
어.
아, exceed space. 아, 아, 이거 뭐 핀볼이야 이거?
<laughs> 이게 빨라서 그래, 빨라서.
아, 씨발, 종결!
<laughs>
미스틱 그랜저 지금 대기해.
야, 예비 미스틱 그랜저 좋아.
미...
너 빌리지 테마 다 알지? 웬만한 거. 빌리지 손가락, 빌리지 운하 다 알지?
고가의 질주 이런 거 다 알아, 민수야. 다 알아 나.
그럼 여기서 다 <laughs> 삼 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아니 뭐야 이게?
삼 분 삼십 초.
삼 분 삼십 초?
어. <laughs> 자, 이거 시계탑이야, 시계탑. 너 알지? 그 막 그, 어, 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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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여기 간다 드리프트.
자, 부서, 어, 부, 아, 그거? 부서 쓰고 빨리 올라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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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이거 오른쪽이었다.
그렇지, 오른쪽이지!
아,
자, 그러면 빌리지 부밀 터널이 나와, 진수야.
아 여기 민수 네 연타했던데.
그렇지, 그렇지. 내가 연습, 여, 연타 연습했던데.
어, 연타 존나게 연습했던데.
그렇지, 쭉쭉 가, 쭉쭉 가. 어, 가다 보면 터널이 하나 나와. 오른쪽 붙어서 가. 진짜 거기 아니야! <laughs> 오른쪽 쭉쭉 가.
아, 나
기둥 조심해, 기둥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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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어!
아, 씨발 이거 길을 개가 터널에 개새끼가 저거.
아니 이거 도로교통법 위반이야 이거.
아. 자, 이제 오른쪽이 오른쪽이야. 어, 어디서 많이 어디서 본 것 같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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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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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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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거 고가의 질주네.
뭐지? 어, 어, 운명. 아니 아니 운명의 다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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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예.
자, 여기 뭘까, 뭘까? 오, 이거 뭐, 그지? 헷갈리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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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의 질주.
어, 밀어, 밀어. 아, 아니야. 빌리지 익스트림이란 맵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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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빌리지 붙으면 다 내가 아는 맵이냐 민수야?
<laughs>
아니 씨발 내가 처음 보는 맵이에요. 에?
오케이. 야, 왼쪽. 지름길 좀 좁아요. 좀 좁아요. 어, 돌아가요, 돌아가요, 돌아가요. 오케이. 돌아가요. 가요, 가. 앞으로. Exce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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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eed.
오케이.
Exceed. 어, 여기, 어, 야, 야, 야.
동시에.
어. <laughs> 어, 여기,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진짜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빌, 빌리지 부밀 터널이에요.
아이고 고가의 질주. 아 그 거기서 띠 깨 거기서 깨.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나무 조심해. 나무 잘 타. 나무 잘 타요. 나무, 나무 올라가야지. 올, 올라가야지. 괜찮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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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Exceed, exceed.
씨발 이거 미새끼 버그 쓰네 씨발 진짜.
Exceed, exceed, exceed 써.
아이 씨발 이거. 아 잠깐만. 아 나 개같네 이 새끼. 어 어 어 어 안 밀려. 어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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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얼마나, 야, 삼십 초, 삼십 초. 아, Exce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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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eed.
자.
자, 왼쪽. 자, 진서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맵이다. 이거 어디, 뭐지, 뭐지, 뭐지?
아 씨발 저 새끼 새끼 저거. 아, 아 민수 아 씨발 이거. 아 개같네 진짜.
<laughs> 밀어, 밀어줄게. 막 <laughs> 밀어줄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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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진수야, 이거 많이 본 맵이다. 여기 어디지?
몰라 이게. 아 몰라 이 씨발 이거 뭐, 뭔 맵이야 이거 개 같은 거 이거.
<laughs>
손가락이야 뭐야 이거 찌르고 싶네 진짜. 아 이거 뭐 뭐야 이거. 나 왔다 왔다.
어, 진짜야.
어.
이 맵 알지? 뭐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아이 손가락 빌리지 우나.
아니야, 비밀 터널이에요. <laughs>
아 나 이 새끼 터널 왜 이렇게 길어. 아이 뭐 아이 뭐야 민수 사보 이거 안 끝나 맵이. 아 뭐야 이거 맵 왜 이렇게 길어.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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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거의 다, 거의 다 끝났어. 자, 바로 왼쪽, 왼쪽, 왼쪽으로.
야
드리프트 짧게 하면 돼, 짧게. 어, 진짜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이 맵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네?
고가의 질주.
아, 드디어 정답.
그렇지. 아 씨발 이거.
<laughs> 진짜, 진짜 이제 여기서 점프 드리프트 왼쪽, 왼쪽으로 가면서 exceed, 왼쪽으로 하면서 exceed, 왼쪽, 오른쪽.
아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각이 안 나왔어. 아 나
가자, 가자, 가자.
어 왔다 왔다 왔다.
Exceed, exceed, exceed 이렇게 딱 써주면 돼.
아 됐다. 아, 아 됐다.
와, 오케이. 오 분 삼십팔 초. 자, 막 그럼 벌써 일곱 개 했네?
그러네. 지금 나 점수 높나요?
앞으로 남은 세 개가 이제 고비야. 너 테마 알고 있는 게 뭐 있어? 공동묘지 알아? 공동묘지?
아 민수야 알지? 그거 몰라 그거?
이거 어때, 이거?
민수야 아니 난이도가 너무 시뻘 시뻘 시뻘겋다. 아니 여섯 개 시뻘건 건 진짜 뭐냐 민수야?
아, 장난이지. 좀 쉬운 걸로 가볼게. 그러면은 이것만 하면은 너 이제 통과야.
자 오케이.
자, 왼쪽, 왼쪽, 왼쪽 뭐 있다. 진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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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 떨어진다.
아이 개새끼야! 아이씨. <laughs> 어디야?
<laughs> 자, 이 지름길 앞에 보이지?
어
앞에 보이지? 앞에 보, 여기 보여? 안 보여?
어디야?
부스터 쓰라고 돼 있지? 고!
간다!
간다 드리프트! 붕쉐 붕쉐! 나이스!
뭐, 뭐야? 뭐야, 끝났어?
족밥인데 이거?
야, 나 사실 이 맵 처음 해봐서 뭐가 끝인지 몰랐어. 진짜 합격.
합격이야. 허들이 낮은데 여기?
아, 진짜 이거는 내가 건의를 올려야 돼. 기간이 좀 걸려. 한 삼십 일 정도.
민수야, 아니 씨발 뭐 고객센터야?
<laughs>
동호회 같은데 여기? 동호 형이 만든 동호회 아니야?
다 절차란 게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너 북일마야?
아니, 나 길드마스터야. 차기 길드마스터.
아 그럼 너 빨리 나 너.
곧 기다려봐. 근데 나 마스터한테 전화 좀 잠깐 넣어볼게.
여보세요?
형, 우리 지금 미스틱 길드원 봤죠?
지금 미스틱 길드원?
네.
끝났잖아.
아, 지났구나.
뭐야, 뭔 소리야?
아, 진수야, 잠깐만. 이거 내가 오해가 있었다. 이게 기간이 끝났어.
뭐가 뭐가?
미스틱 가입 기간이 지났대.
아니 민수야, 시스템적으로 그런 게 아니잖아.
어? 진짜 미안한데 마스터가 그렇다고 하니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그거 연락처 줘봐.
<laughs>
몇 살이야 그분? 그분 키 몇이야?
아니, 키를 왜 물어봐?
아 그럼 나 이거 왜 했어?
그 기분이라도 좀 내볼래?
아 민수야, 아 너 빨리!
뭔 너!
어?
응새끼야!
아니, 아니 너라고 빨리!
<laughs> 기간이 안 된다!
아니 뭐 씨발 그런 게 있어. 그냥 오른쪽 눌러가지고 초대해 이 씨발 새끼야. 우클릭 초대.
<laughs> 나갈게, 새끼야.
이 새끼야. 아이 새끼야 뭐냐고 이거.
<laughs> 진짜, 진짜, 나 사계 카트 탈게, 사계 카트.
나 민수 내 꿀벌 풍선 사라지면 어떡해.
내가 하나 사줄게, 에버랜드 가서.
민수야 이거 팀이면 서로 주거니 받거니 뭐 해야 된다. 나 아이템 뭐 있어 뭔지 알지?
어, 브리핑.
이거 이기면 카트바디 사줘.
그냥 사줄게, 이기면.
오케이.